아저씨 야구해요?
아저씨 야구해요.
아저씨 야구해요.
네, 여러분, 저희가 리얼 야구존에서 하는 저희 아리아리걸스의 스크린 야구 대회를 하고 있는데 결승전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니 하필 날짜를 이상하게 잡아갖고 우리 정다혜가 없어졌잖아요 지금 정다혜가.
아까 있지 않았어요?
내일 LG 프로야구를 응원해야 되는데 다리를 다쳐가지고 한의원을 가야 된다고.
괜찮아요. 연예인이 다 그렇죠 뭐. <laughs> 아무튼 코치님 두 분들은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뒤에서 선출들이 맡은 팀들 다 떨어졌고요. 네, 비선출들이 맡은 팀들이 다 올라갔습니다. 네. <laughs> 우리가 더 예쁘다.
하! 라라라라라라라라 아이 아이 예!
너무 길다 길다.
우리보다 2초 더 깁니다.
아, 처음부터 견제 들어갑니까?
<laughs> 결승전 흥미진진합니다. 이 경기 어떻게 될지 여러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보시죠.
아야!
재현이 1번, 가빈이 2번, 미나 3번, 진영이 4번.
1번.
유미 1,
유미민.
이민 두 번째.
왜?
이민 그다음에 혜원이 그다음에 솔.
화이팅!
네, 여러분 이제 결승전이 펼쳐집니다. 결승전 펼쳐지는데요. 우리가 선공이에요, 후공이에요?
우리가 성공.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1번 타자 정재영. 아, 파울.
오, 심상치 않습니다. 스윙이 너무 좋아요. 와! 아웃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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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입니다.
네, 2번 타자 배우 김가빈.
예, 김가빈 선수 배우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
네, 여러분 이게 지금 기가 굉장히 셉니다. 노현태 코치님의 그 기가.
네, 4번 타자 김미라. 4번 타자 이진영, 모델 겸 트로트 가수. 선수 와!
빨리!
와!
우리 팀 그거 따라하지 말라고! 이걸 따라하고 있어, 어떡해!
병살 안 돼! 병살 안 돼! 세이!
아우!
세이! 아! 안타!
아니 그거를 안타 칠 때마다 할 거예요. 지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밀렸어.
예. 2대 0인가요? 2대 0? 2대 0. 자, 5.
우리가 더 예쁘다. 하! 정유미 안타!
삼진!
그렇지! 좋았다! 좋았다!
잡아 잡아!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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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시작! 우리가 더 예쁘다. 하!
삼진!
이민 안타!
삼진!
와! 제대로 쳤어요. 제대로 쳤어.
유격수 잡았어 이거야!
아니.
아우!
비디오 판독 없습니까?
얘네들 너무 잘해.
아니 스크린야구에 비디오 판독이 어디 있어? 다 비디오인데.
아, 비디오 판독. 분홍색 신발만 생각해.
혜원아! 야 남자친구 불러!
자, 와!
야! 안 돼! 잡아!
떨어져라!
잡았어! 솔라솔도!
와!
어이! 이루 땅볼! 이루 땅볼! 투수 땅볼! 아우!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야, 안타를 날려준다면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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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삼진 3개만 당해주면 제가 구찌 짭 사드릴게요. 3만원짜리 괜찮아요? 삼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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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김가비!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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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귀가 이렇게 빨리는 팀 처음이에요. 김광민 선수 잠깐만 인터뷰합시다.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쪽으로. 네, 거기 그냥 쪽으로 앉아주세요. 아니, 키가 160 안 되죠?
60이에요.
60이에요? 힘이 어디서 나오냐?
와.
그치, 힘은 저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치는 거야? 대단합니다. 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하십시오.
잘 치는 거지 뭐.
네, 화이팅 하십시오.
네. 다시! 파울! 파울! 아, 아웃이야.
어떻게 돼요? 아웃이에요? 아, 30, 30, 30.
이지덕! 날려버려!
2 곱하기 2는?
편하게 질러, 편하게.
예! 3진입니다! 자, 갑니다. 지금 2회 말 트리플 악셀을 보여줘. 트리플 악셀. 돌아! 그렇지!
아, 1루, 1루, 1루!
간다!
아!
이거 앞 경기를 했었어야 되네요. 이게 휴식 기간이 좀 있다 보니까, 그렇죠? 우리는 바로 들어가니까 지금 피로가 쌓인 거예요, 지금.
야, 이민!
자,
삼진!
안타!
와!
아! 투수 땅볼, 투수! 안 돼! 잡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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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야, 리얼 야구장, 리얼 야구장, 리얼 야구장.
가자! 정혜영
삼진, 삼진! 정혜원 삼진!
와!
안 돼!
안타! 좋습니다. 자,
아니, 쟤는 뭐 리얼 야구장 모델 같아.
네, 아, 너무 깔끔합니다. 자, 소리 아까 전에 홈런 쳤거든요. 이런 순간에 홈런 쳤습니다.
야, 소리야! 소리야!
가자!
가자! 가자! 좋았다, 좋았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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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우리가 더 예쁘다.
바로 허리 돌려.
하! 자, 갑시다. 갑시다. 자, 갑니다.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야, 유미야!
돌려!
유미야!
자!
이렇게 돌려야 돼. 야, 유미야!
자, 가자!
괜찮아, 릴렉스.
좋아. 괜찮아.
야, 신경 쓰지 마.
괜찮아.
신경 쓰지 마.
타임! 타임이야. 잠깐, 잠깐 나와봐. 심호흡해. 심호흡해. 괜찮아. 심호흡해. 심호흡해.
여기서 맞는 거예요. 더 멀리 대신에 눈이 달아나면 안 돼.
파이팅 한번 하고 들어갑시다. 오케이. 괜찮아.
유미야!
야! 야! 갔다!
세카 세카!
아니야, 거기 점수 났잖아.
네, 다시 3회 초 정재현! 안타 가자! 안타 가자!
삼진 가자, 삼진 가자, 삼진이다!
야!
김가미 씨, 삼진 가자, 삼진 가자. 야! 이야! 김리나 씨, 자, 삼진 예약하고 들어가시나요?
아, 이번에 맞출 거야.
둘, 셋, 넷,
네! 라이트! 안타! 안타! 랄랄랄랄랄랄 아리 아리 예뻐!
이 바로 전게 오히려 타이밍이 맞아.
저 김무영 코치님 죄송하지만 졌으면 조용히 해주세요.
아유, 말 잘했어!
그치?
얘 뒤에서 너무 시끄러워!
너무 좋아.
중계가 안 돼, 중계가!
하나, 둘, 셋.
안타! 안타! 야!
죽었다, 죽었다. 예! 우리 팀 지금 여기가 약간 어떻게 보면 게임의 터닝 포인트일 수 있어요. 이거 여기가 중요합니다. 신중하게 가야 돼요. 알았죠? 자, 갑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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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졌다! 제대로 졌다!
야, 잡아, 잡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좋아! 좋아! 야, 또 강타자 들어갑니다. 강타자 들어가요. 제가 봤을 때 여기서 홈런 치면요, 리얼 야구 좀 모델 됩니다.
야, 여기 리얼야구존 팀장이 너만 보고 있어.
예, 팀장님이 계세요. 끼부려, 끼부려, 끼부려. 자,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끼부려. 자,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원정 멤버.
원년 멤버 좋아.
투수상구.
나이스. 뚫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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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다. 이 결정적인 순간에 소리가 들어갑니다.
코리아. 병살.
와!
병살. 야, 병살. 아웃.
네, 네.
아, 멈췄어. 안타.
카메라 끄면 안 그래.
안타.
썸 같아, 썸 같아. 여기가 우리 팀이지, 여기가.
야, 안타, 안타. 안타.
야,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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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아니, 제 생각엔 말이죠. 나영 코치 귀가 안 좋아요. <laughs> 여기 안 치자마자 점수가 나냐? 또 있거든요.
아! 안타! 정신이 너무 쓰러지는 거야.
아, 근데
안타!
여러분 지금 이곳은 클럽보다 더 시끄럽습니다. 저 끝나고 나면 귀에서 삐 그릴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리얼 야구존 현장.
네. 애지원 사랑해.
나도.
가자.
안타!
투수 땅볼, 투수 땅볼.
안타! 안타!
빠져.
야, 이루 땅볼.
아!
다빈아, 에미 왔다.
뭐가 왔다고?
와! 쳤다! 안타!
내가.
그렇지! 오!
아, 자, 잡았다. 잡았다. 그렇지,
나가.
안타다! 안타야, 안타야! 안타!
아, 정신 하나도 없습니다. 자, 여기서 정말 기 너무 많이 빨려가지고 죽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가자, 가, 가, 가.
오케이.
파이팅!
오.
안타가 8개 나왔는데.
아!
1점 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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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갑시다. 그렇지. 대박.
접지 마.
오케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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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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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1점 냈어, 1점 냈어.
안타, 안타, 안타.
그렇지. 아니 이거 홈런 아닙니까? 자, 6회 초입니다. 마지막 이닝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자, 8대 2고요. 8대 2.
파이팅!
자, 요거 잡겠죠.
그럼 우리는 이제 대박.
다들 기운 빠졌나봐. <laughs> 귀가 안 아프다.
자, 어쨌건 8대 2로 마지막 이닝으로 들어갑니다. 심기일전해서 들어갑니다. 자, 응원합시다. 시작. 뭐였냐? 우리가 더 예쁘다. 하! 좋아!
안타!
볼캐치.
안타!
이건 안타지. 코스가 너무 좋았다.
좋았어. 너무 좋아. 자! 와! 이거 좋았다.
홈런이다, 홈런이다.
넘어갔어, 넘어갔어.
안타다, 안타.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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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가자.
그래, 처음부터 집중을
그렇지.
잠깐만,
야, 이 정도야. 이 정도야.
넘어갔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아니야, 아니야, 안 넘어갔어.
뭐야?
3초 들어왔어, 3초 들어왔어.
자, 정현 선수 좋습니다. 지금 여기서 집중해야 돼요.
파이팅 해원아, 할 수 있어.
아! 간다!
아!
잡지마, 잡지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타, 안타, 안타.
안타, 안타. 좋아요. 게임 안 끝났습니다. 자, 우리 소리 갑니다.
제발 소라.
가자! 좋았어요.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 쳐줘요. 홈런도 좋아요. 오케이. 홈런 지금 동점입니다. 홈런 지금 동점이에요. 근데 계속 2루 선수 들어갑니다. 쫄깃한 상황 됩니다. 쫄깃한 상황. 간다! 야, 원하고 원망하죠. 그대만을 가자!
안타, 안타, 안타.
야!
더블, 더블, 더블.
아, 나 죽을 것 같다. 여러분 죽을 것 같습니다. 다시는 이거 촬영 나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아야!
네, 이렇게 리얼 야구존에서 펼쳐진 아리아리걸스 제1회 스크린 야구 대회가 끝이 났습니다. 네, 우리가 예뻐 팀이 우승을 했고요. 저희가 2위를 했어요.
네, 2위.
펑키에서 마스크팩 거죠.
마스크팩은 야구용품 아니잖아요.
이거는 우리 여자 야구단 드리기.
아, 네네네네.
자, 시상부터 해야 됩니다.
네, 시상하시죠. 네.
시상. 우승팀!
시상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그 다음 준우승.
준우승팀, 우리 준우승팀.
와! 준우승팀! 우승팀 이름으로 다음문화 복지에다 이거 기부합니다. 방망이, 방망이.
인간적으로 나도 뭐 좀 줘요. 이거 뭔데요, 이거? 아니야, 나 손수말인데 딱이네.
네, 오늘 우승한 A팀 우린 예뻐 TV 다원문화 청소년 야구단에게 100만원씩 야구 용품을 지원해드리겠습니다. 박수!
네!
다원문화 복지에 후원도 많이 해주시면 계좌번호 주로 나갈 수도 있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고생하셨고 저희는 다시는 안 오겠습니다. 수고 많아요. 농담입니다, 여러분. 너무 재밌었고 다들 진지하게 이렇게 야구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laughs> 아무튼 네, 리얼 야구존에서 펼쳐진 제1회 아리아리걸스 스크린 야구 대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얼 야구도 사랑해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아저씨 야구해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리아리.